피부 하얘지는법 일베. 햇빛이 뜨거운 여름 자외선 노출로 인한 색소 질환 때문에 고민인 사람들이 많다. 특히 자외선 차단에 소홀하게 되면 생기는 기미, 잡티, 검버섯 등은 자칫 인상을 좋지 않게 비출 수 있다. 이에 피부 하얘지는 법이나 기미 잡티 제거에 관심이 많은 이들을 위해 화장품 업계에서도 다양한 솔루션이 나오고 있지만 무엇보다 평소 피부 케어 습관이 중요하다. 남성, 여성 모두 매일 무심코 행하는 사소한 습관이 쌓여서 피부 좋아지는 방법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피부가 나빠지는 지름길이 되기도 한다. 오늘 우리는 집에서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피부를 미백하는 방법을 배웁니다.